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리 코올리애기들이 빵빵 터지는 재미있는 마술도구 제작소 마술사 코팡입니다. 반가워요. 자, 오늘은 제가 옷이 좀 이쁘지 않나요? 오늘 원래 계획이라면은 행사를 가는 날인데 아쉽게도 행사가 취소가 되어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시간이 많이 남아가지고 오늘은 영상을 좀 많이 찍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간단한 마술 배우기는요, 바로 짠! 동전을 이용한 정말 간단한 즉석 마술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. 저희가 그때 배웠던 프렌치 드랍, 그것도 물론 신기하지만 이 마술도 그만큼 쉽지만 정말 재밌는 마술이에요. 자, 어떤 마술인지 정말 궁금하시죠? 바로 보시죠. 짠! 친구들 어때요? 이 동전이 순식간에 왼손에서 사라지는 놀라운 마술, 정말 놀랍지 않나요? 사실 이 마술은요, 생각보다 굉장히 쉬워요. 저번 시간에 배웠던 이 프렌치 드랍 기억나시나요? 헉! 혹시 프렌치 드랍을 아직 안 배우신 친구들은 이 위쪽에 영상을 제가 올려놓을 테니까요, 들어가셔가지고 한 번 더 배우게 되면은 정말 좋겠죠. 자, 그리고 오늘 배우게 될 이 동전이 사라지는 마술은요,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. 바로 어떤 거냐? 옷을 입을 때 이렇게 안주머니가 있어야 돼요. 이렇게요. 이렇게 이쪽에 포켓이 하나 있어야 요 마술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렇게 되면은 요 마술 어떤 마술인지 대충 눈치를 채셨죠? 맞아요. 요 동전을요, 이 포켓 안으로 넣는 건데요, 제가 천천히 보여드릴게요. 우선 간단한 동전 마술을 보여주고 마지막 피날레의 마술로 아예 동전을 사라지게 할 때 굉장히 좋은 마술이에요. 그래서 간단한 동전 마술을 보여준 다음에 그대로 왼손 위에다가 동전을 올려주세요. 되셨나요? 그 다음에 동전을 바로 잡는 게 아니에요. 바로 잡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손을 올리면서 잡는 거예요. 요렇게요. 그래서 상대방이 볼 때는 동전을 이렇게 움켜쥐는 것처럼 보여요. 하지만 움켜쥐기 전에 동전을 순간적으로 던져서 이 포켓 안으로 골인을 시키는 거예요.
자, 잡아서 한 번 더 마술을 마지막으로 보여줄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주머니 위치를 눈으로 한번 체크를 하시는 거예요. 아, 이쯤에 있구나 하면서 자연스럽게 동전을 보여주고 주먹을 쥐어주면서 요 부분, 요 주먹과 이 팔 부분으로 포켓을 딱 가려주세요. 그래서 동전이 떨어질 때 안 보이게끔요. 그래서 동전을 보여주고 이런 식으로 후! 짠! 이렇게 손과 손등으로 동전의 그런 시야를 완전히 가려주시는 거예요. 제가 옆모습 보여드릴게요. 동전을 잘 봐. 이런 식으로, 후, 이런 식으로. 자, 이런 식으로 보여주게 되면은 친구들은 정말 신기하면서 막, 야, 여기 소매에 숨긴 거 아니야? 막 할 거란 말이에요. 그럴 때 막 손목도 털어주고 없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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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완벽하게 동전이 사라지면서 동전 마술 피날레는 끝! 자, 그러면은 저번 시간에 배웠던 프렌치 드롭과 한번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. 먼저 동전 마술을 잘 첫 번째로 보여주고요. 후, 너 귀에서 동전이 짠 나왔네. 그 다음에 마지막 피날레로 왼손 위에다가 동전을 그대로 잘 올려준 다음에 잘 봐, 잘 봐. 후! 빵이야. 야, 동전이 없어졌어. 어떡하냐? 쏘리. 끝! 자, 어때요 친구들? 정말 간단한 마술이죠? 그냥 포켓만 있으면은 언제든지, 뭐야, 동전이 커졌네요. 언제든지 동전을 가지고 정말 간단하게 피날레 마술을 할 수가 있어요. 완벽하게 동전이 사라지기 때문에 정말 정말 마술을 마지막에 하기 정말 깔끔한 마술이죠. 어때요 친구들? 동전 마술 재밌게 잘 배워보셨나요? 어렵지 않았죠? 그랬나요? 어렵지 않았어요? 좋아요. 그럼 다음에도요, 제가 동전 마술 재밌는 거를 많이 많이 찾아가지고 영상 올릴 테니까요. 그 전까지 저 코팡을 주위 친구들한테 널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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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보해 주시면은 정말 정말 감사해 주겠습니다. 그리고요, 댓글도 많이 써주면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되니까요. 여러분들의 좋아요랑 구독을 항상 먹고 사는 코팡이 될 테니까요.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마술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저 지금까지 마술사 누구? 누구? 코팡이었습니다. 안녕!